오징어 게임 시즌삼는 유월 이십칠일 전 세계 동시 공개될 예정입니다. 이는 시즌일의 성공을 잇는 마지막 이야기로 황동혁 감독이 다시 한번 극본과 연출을 맡고 이정재, 이병헌이 중심 역할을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육일 공개된 시즌이가 파트 일이라면 시즌삼는 파트 이에 해당하며 두 시즌은 원래 하나의 이야기로 제작되어 육 개월 간격으로 공개됩니다. 이. 시즌삼 줄거리 핵심. 사백오십육억 원 상금의 유일한 생존자이자 우승자인 성기훈, 이정재 분, 잔혹한 게임을 완전히 끝내기 위해 다시 게임에 참여하면서 겪는 위험천만한 사투를 그립니다. 시즌이 말미 게임을 무너뜨리려다 친구를 잃고 총상까지 입은 성기훈이 시즌삼에서는 관에 누워있는 모습으로 시작, 장기 밀매가 벌어지는 시체 소각장을 탈출하는 등 극한의 위기를 맞이합니다. 삼. 주요 등장인물 및 관전 포인트. 성기훈, 이정재. 목숨을 위협받는 상황에서도 양심을 지키려는 인물로 비극 속에서도 희망을 찾는 모습을 보일 예정입니다. 프런트맨 이병헌, 게임을 파괴하려는 성기훈과 게임 설계자인 프런트맨 간의 최후 대결이 예고됩니다. 시즌이에서는 프런트맨이 기훈의 속마음을 간파하고 평범한 참가자로 위장해 동료애를 형성하는 반전을 보였습니다. 새로운 인물들의 마지막, 시즌이에 등장했던 경석 이진욱분, 현주 박성훈분, 명기 임시완분 등 다양한 사연을 가진 인물들의 마지막 이야기도 궁금증을 자아냅니다. 황동혁 감독은 시즌삼에서 다양한 인물들 간의 상호작용과 각자의 서사가 맞물려 폭발한다고 예고했습니다. 놀랄만한 인물 등장 예고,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출연설도 있었으나. 사. 기대성과 및 프로모션. 오징어 게임 시리즈는 넷플릭스 역대 최다 시청 시간을 달성한 작품이며 시즌이는 웬즈데이에 이어 역대 세 번째로 많이 본 시리즈에 올랐습니다. 시즌이는 넷플릭스 유료 가입자 삼억 명 돌파의 주요 원인 중 하나로 꼽혔습니다. 업계에서는 시즌삼가 시즌일의 기록을 넘어서지 못해도 시즌이와 대등한 수준의 성적을 거둘 것으로 예측하며 최종장인 만큼 팬들의 집중적인 관심이 예상됩니다. 주역들은 오월 삼십일일 현지 시간 엘에이에서 열리는 넷플릭스 글로벌 팬 이벤트 투둠 이천이십오에 참석하며 오월 십칠일부터 유월 이일까지 엘에이에서 열리는 파이씨에프와이에스이 이벤트에도 참여해 에미상 등 주요 시상식을 노립니다. 시즌일은 이천이십이 년 에미상에서 비영어권. 오. 향후 전망. 황동혁 감독은 스핀오프 제작 가능성을 언급했습니다. 오징어 게임 영화판 리메이크도 데이비드 핀처 감독 연출로 나올 예정입니다. 기사 분석 및 시사점. 연속적인 관심 유도 전략. 시즌이와 시즌삼를 분할 공개하는 것은 지속적인 화제성을 유지하고 시청자들의 기대감을 극대화하려는 넷플릭스의 전략으로 보입니다. 글로벌 팬덤의 힘. 오징어 게임은 한국 콘텐츠의 글로벌 성공 신화를 쓴 대표적인 사례로 시즌삼 역시 전 세계적인 관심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작품의 주제의식. 주인공 성기훈을 통해 양심과 인간다움에 대한 메시지를 전달하려는 감독의 의도가 엿보입니다. 이는 단순한 서바이벌 게임을 넘어선 깊이 있는 주제의식을 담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오징어 게임 시즌삼는 전작의 명성을 이어받아 또 한 번의 신드롬을 일으킬지, 그리고 어떤 새로운 기록들을 달성할지에 대해 전 세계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